민주당이 조희대를 쳤습니다. 속 시원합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이들의 사법 쿠데타를 진압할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립니다. 먼저 전현희 최고위원은 오늘 국회 기자간담회에서 이미 두 차례 노쇼로 투아웃 중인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국민의 이름으로 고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역대 국정감사에서 대법원장은 항상 출석해 모두 발언을 하고 위원장의 양해를 구해 퇴장했지만 이번에는 양해는 없다며 조 대법원장은 국감장에서 증인 선서를 하고 증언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조 대법원장이 불출석할 경우 일반 증인들과 같은 잣대를 적용하겠다며 동행명령장 발부나 고발 조치 등을 시사했습니다. 말 그대로 조희대를 개망신시켜 제대로 참교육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 최고위원은 오는 십오일 대법원 현장 검증과 관련해선 대선 후보 자격을 박탈하려 했던 사법 쿠데타의 절차적 문제점을 들여다보고 대법관 증언 관련 예산이 대법원 주장대로 일조 사천억 원이 필요한지 등을 확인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민주당은 더 강하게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민주진영 지지층이 효능감을 느껴 지선까지 그 동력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련해 중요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생중계 카메라를 데려다 놓고 이재명은 이렇게 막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라서
음,
음,
이 사람은 공직자 자격이 없어라고 대법원장이 대법관들을 쫙 옆에다 앉혀놓고 엄청난 의자에 앉은 채로 이걸 했는데, 그랬으면 국민들이 아, 예, 그렇습니까?
네.
이렇게 얘기하고 어, 이재명은 안 되겠네. 이래서 시간이 부족해서 아웃은 못 시키더라도 지지율이 팍 떨어져야 되잖아. 그러면 헌법 제팔십사 조가 이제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조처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윤석열이 이, 이 케이스예요.
네.
그죠? 재직 중 내란의 죄를 범했기 때문에 기소됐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데 그거 아니고는 기소 안 된다는 얘기는 법정에 안 나와도 된다는 뜻이니까 사실 이 해석을 어떻게 하냐는 전국적으로는 헌법재판소가 해석을 내놔야 되겠지만 대법원도 최고법원으로서 이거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할 수 있죠.
자기들이 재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제 팔십사 조에 관해서 아 이거는 공소유지까지 다 포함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사실 서둘러서 그 파기환송 재판을 그렇게 한 달 만에 또는 뭐 저, 전합 회부하고 나서 구 일 만에 해버릴 이유는 없잖아요.
음, 음.
이걸,
어 이거 어차피 중, 중단되네. 그러면 지금 파기환송 해봤자 또 고등법원 가서 파기환송 좀 해야 되고 또 재상고하면 어차피 대선일까지는 안 돼.
음,
네.
그러면 이재명 씨 피고인이 대선에서 떨어지면 곧바로 그냥 재판하면 되고, 당선되면 어차피 이천삼십 년까지 중단 아니야.
음,
그럼 어차피 중단되는 거니까 서둘러서 이 대법 판결 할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네.
음,
지금까지 한 행위를 짐작해 보면 재판은 계속한다라고 주장하려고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좀 무서워졌어. 어, 왜냐하면 우리는 건드린 놈이 없어 이렇게 믿고 있었는데 국회에서 탄핵권을 갑자기 꺼내, 꺼내들어서 헌법상의 권한이에요.
네.
지금, 지금 좀 쫄, 쫄려서 지금.
상당히 긴장하고 있는 거 맞죠.
예.
맞고 또 하나는 법원 내부에서도 어, 저, 저도 이제 이, 이 정도로 세게 비판이 나오는 건 처음 봤어요.
음, 맞아요.
판사가
어.
네.
실명으로 물러나라라고 쓴 거예요.
네가 대법원 판사냐?
<laughs>
이게 그 부장판사가 자기 실명으로 썼고 부장판사급이 대법원장한테 물러나라고 쓴 거는 사법 칠십 년 만에 처음이래요.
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만 엄격한 형사소송법의 원칙을 적용하고, 그죠?
네.
뭐 증거 배제 이런 것도 손준성 검사는 뭐 증거 수집 과정에서 변호인 입회 안 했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다 증거를 무효화시켜서
네.
네.
증거가 없으므로 의심은 가나 증명이 없는 사건을 해서 무죄 선고를 냈어요.
무죄를 주고 피고인의 이익으로.
근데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는 뭐 그 동양대에 있는 피씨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본인도 없었고 아무도 몰랐는데 다 유효하다고 인정을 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 판사들이 재판권을 행사하는 과정에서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칙을 자기들이 적용해주고 싶은 대상에만 적용해주고 적용해주기 싫은 대상에는 적용 안 해줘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형사재판이 엿장수 판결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음.
엿장수 마음이야. 그냥 어, 마음에 드는 애 왔으면 뚝 잘라서 주고 똑같이 빈병 갖다 줘도, 그죠?
음. 네.
옛날에 물물교환으로 엿장수가 했거든요. 가위 치고 다니면서 우리 어릴 때는.
네.
그럼 어떤 애는 맥주병 두 개 갖다 줬는데 엿 이만큼 잘라주고, 어떤 애는 맥주병 두 개 갖다 줬는데 엿, 엿 이만큼 잘라주고, 이런 식의 엿장수 판결을 하고 있어서 이 형사재판에 대한 신뢰도가 지극히 낮아요. 그 전에 석궁 사건 얼마나 화가 나면 그랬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기본적으로 민주주의의 권력 분산 제도라는 거는, 분립제도, 분산 제도라는 거는 인간에 대한 불신의 토대를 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인간은 지 아무리 무슨 고상한 척을 해도 완장차면
네.
음.
다 권력을 휘두르고 싶어한다. 그 위험이 전부 다 있다. 해서 이 조항들을 넣어놓은 거고, 음. 대법원장을 탄핵한다. 이거 진짜 이건 한 번도 없었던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제도들이 일상적으로 쓰여야 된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법관들이 언제든지 내가 법률과 헌법에 위반되게 나의 사법권을 행사할 때는 언제든지 국회의 감시와 견제를 받고 탄핵당할 수 있다는 것을 늘
음. 네. 음. 음.
음.
인지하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도가 도대체 뭐예요?
중도. 음,
난 사실 내가 중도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날 중도로 안 볼 거잖아요.
음.
중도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사안에 대해서 본인이 무슨 생각을 가지는지 정확하게 결정하지 못한 어정쩡한 상태가 난 중도인 것 같아요.
음.
결정하지 못한, 어,
근데 이제 예, 근데 결국은 어떤 선택을 할 때는 A 아니면 B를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예.
중도라고 하는 것이 실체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몰라요. 입법부가 어떻게 사법부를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이 내지는 예의 없이 사법부를 이렇게 건드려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중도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말할 때 중도에 있는 혹은 민주당의 호의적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자꾸 사법부를 건드리게 되면 사람들이 욕한다, 중도가 떠나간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렇지 않아요. 중도들은 오히려 그렇게 가지고 결론이 나오고 확인이 되잖아요. 그럼 오히려 더 그 박수를 쳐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 결과가 만약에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야 해봤더니 해봤더니 아무것도 아니더라.
책임을 지면 되는
해봤더니 얘네들이 그냥 괜히 대법원만 괴롭히는 거더라.
예.
이러면 또 욕을 하죠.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결과를 우리 쪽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의 결과를 정확히 찾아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중도의 스탠스라는 거예요.
네, 공감합니다. 쏟아지는 비난과 사퇴 압박에도 불구하고 지귀연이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조희대라는 뒷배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한동훈이 이천이십 년 채널A 검언유착 의혹 사건으로 수사와 감찰을 받을 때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적극적으로 수사와 감찰을 방해했던 것과 비슷해 보입니다. 당시 윤석열과 한동훈이 한 몸이었듯이 지금 조희대와 지귀연도 한 몸입니다. 서로를 감싸고 지탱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검찰 쿠데타와 이천이십오 년 사법 쿠데타는 내란이라는 역사적 범죄로 연결돼 있습니다. 특히 파견 검사들의 집단 행동과 아나무인 태도에서 보듯이 검찰 쿠데타의 잔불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사법 쿠데타라는 제이의 전선이 추가됐습니다. 결국 국민 여론이 결정할 겁니다. 사자회동이나 술접대는 본질이 아닙니다. 검찰개혁과 사법개혁이 민주주의 수호투쟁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법이라는 영토에서 영주처럼 군림하는 법조 귀족을 우리 헌법과 법률은 허용한 적이 없습니다. 검찰 독립과 사법부 독립이라는 거짓말에 속아 우리 스스로 무릎을 꿇었던 노예 근성을 끌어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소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